별님반 선생님 참 좋겠지. 학교 선생님들도 참 좋으면 좋겠다. 그치. 학교 가서 공부 잘해. 100점 맞으면 좋겠다. 별님반 친구는 뭐라 써있어?
친구들처럼.
처럼 친절한 친구들 만나. 안녕. 수연이가 태희 학교 멍 됐다. 아, 여기다, 아, 이거, 아, 펴놔야 돼?
펴서 거기다 뭐, 그 친구가 뭘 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올려놔.
그 다음에 태희. 이거 규민이가 준 거야. 아, 내가 좋아하는 초콜릿이다.
어.
겨우 이것뿐이야. <laughs>
<laughs>
태희야, 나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안녕. <laughs>
완전 간단하네. 역시.
걔는 원래 그래. 글씨 쓰는 걸 싫어해.
음.
마지막으로 민서가 준 거. 뭐야? 그다음에 편지를 볼까? 오, 얘도 진짜 조금 썼다. 태희에게. 태희야, 안녕. 안넌. 야, 태희야, 넌 규민이가 얼마나 좋아. 사이좋게 지내자. 이거 사이좋게
규민이가 얼마나 좋아? 그게 편지야?
사이좋게 지내자. 아, 이거 뭐야?
민서가 남자야, 여자야?
여자지. 아, 이거 누구가 줬지?
그거 얘. 수현이.
그러나?
응.
이것밖에 안 줬나?
거기 그거랑.
자, 이거.
어. 오, 발렌타인 많이 받았네. 테이 5개 받았어. 편지도 저렇게 많이 받고.
나 몇 개 받은 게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응. 만세! <laughs>
만세! 만세! 만세!
내가 누를까?